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 도배티비입니다. 이번 편은 원룸 도배 일 편으로 기초작업 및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부분인데요. 어, 지금 단열재 시공을 저 에어컨 자리에 있는 거를 집주인께서 직접 해주셨어요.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좀 발생이 되는데, 그래서 상하 좌우 부분에 실리콘 퍼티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런 여건이 좀 마련되어 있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단열재 시공하고 남은 본드하고 어, 다른 본드를 섞어 가지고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현재 보시면 벽면이 페인트 위에다가 어, 제대로 뭐 프라이머나 이런 종류를 도포하지 않고 작업을 하셔가지고 문제점이 많고요. 그 위에다가 실크 벽지를 또 바로 시공하였고요. 또 그 다음 분이 실크를 겉질을 제거하지 않고 또 합지를 또 바로 하다 보니까 이중 삼중으로 문제점이 많습니다. 이거 아마 집주인이 직접 하신 거 아닌가, 아니면은 뭐 초보자 분이 와서 하지 않은 거, 이런 의심이 들 정도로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난해하고요. 할인이나 이런 분도 많고 그래서 참 문제점이 많은 현장인데 참 어렵게 진행을 했습니다. 예, 그 점 참고해 주셔서 다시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페인트가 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아크졸, 뭐 프라이머, 파워졸, 바인더, 니스, 포리졸 뭐 등등등등 막 칠해서 진행하는데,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단열재 칠하고 남았던 어, 전용 접착제가 있습니다. 그거가 너무 뻑뻑해서 부드럽게 하려고 이공오 본드, 이공오 본드를 좀 같이 섞어서 이렇게 칠할 수 있게 해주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아크졸은 별로 안 좋아해서 어, 뭐 프라이머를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다음 편 영상을 찍었는데요. 그 부분은 아크졸, 뭐 프라이머 이런 특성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렇게 논의하는 걸 하고요. 이번 편은 지금 잘 섞고 있죠. 칠하는 방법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잘 섞은 다음에 어, 이 칠해진 부분을 벽면에 칠할 부분, 상하 좌우 이런 부분을 잘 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뭐 온도 조절기, 그 다음에 콘센트 부분, 이런 부분도 다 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기본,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에어컨 자리 마찬가지고요. 네. 그 다음에 합지 같은 경우에 방향을 보시고 나서 지금 이 화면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조인이 되는 부분, 이 부분까지도 다 이렇게 같이 세로, 세로 방향으로 해서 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페인트 벗겨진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그 부분까지 지금 다 칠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동영상은 안 나왔지만 다 칠해주고 있는 상황이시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여기 뭐 부직포를 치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. 그런 난이도도 그렇고 시간적 여유도 없고 그렇게 견적이 내서 들어간 현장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기본 작업만 하고 나머지는 다 그냥 바르는 상황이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벽지가 좀 두껍거나 봉투에 좀 말아넣기가 좀 어려운 경우에는 두꺼운 벽지를 봉투 사이드에 삥 둘러놔서 그림처럼 삥 둘러놓고 한 다음에 안에다 넣으면 벽지 변이 찢어지지도 않고 잘 사용할 수가 있어서 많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셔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